아욱센 다우센데 스쿠다 오펜. 자, 오늘 또 들고 왔습니다. 스쿠다 오펜. 존나 빠르죠? 뭐 드리블 좋고 몸싸움이 짱돌입니다. 여기에 뭐 예감 한번 끼워주면은 양발 머신. 와, 직입니다. 바로 한번 가볼게요. 스포티비 나우. 자, 기대된대. 죽어. 어, 자동으로 뛴다. 냅다 찔러보래. 제구고. 어, 침투 좋아. 아, 버튼 한번 볼까? 자, 가보자. 우와, 뭐 결계 발동. 와, 빠르다. 제팀 와, 좋은데? 자, 루카쿠 에이패스. 그냥 쳐봐. 와, 윙. 와, 빠르다. 와, 그냥 비빈데. 오, 사기 묻다. 아. 자, 또 달리볼까? 방향전환 니어디. 어, 뭐 상대 기컨 실수. 오케이. 자, 이번엔 제대로 한번 때려보자. 아, 오펜다 큐브스텔. 자, 돌고. 자, 또 접고 또 큐브스텔. 자, 달리고 접고 또 큐브스텔. 접고 그냥 때려. 와우. 오펜다. 등 넓은 거 봐라. 와. 다음 또 볼까. 자, W. 와, 근데 자동으로 침투 지긴다니까. 오펜다. 자, 크로스 한번 볼까. 자, 올리보자. 오펜다. 오, 뭐하노? 아, 아, 빛을 주고 수침해놓고 버터함 치리. 와. 아, 양발에다가 이거 씨. 펜다 형님. 아, 또 시작하자마자 한번 가볼까. 자, 수침 시켜놓고. 자, 오펜다 간다. 자, 살짝 W 버터. 와, 막 비비면서 간다니까. 꼬마돌 오펜다. 자, 또 와, 스루 먹어 이거. 와, 그냥 뭐 씨. 기름칠 참기름 씨 육백 밀리리터 발랐네. 와. 어, 쓰는 법 알았다. 와, 그냥 뭐 찔러버리면은 그냥 약간 기름칠 한다니까. 와, 오펜다 심리전. 와, 양발 지긴다 지려. 와.
또 오펜다 프리 찬스 넣어봐라. 와, 와, 너 인간미가. 와, 씨. 자, 끊어주고, 자, 카라스코 버탐 치고 헤딩.
쭈빼기.
오케이, 뭐 프리 찬스. 뭐 머리는 달려있다. 어, 이 정도. 자, 스루. 자, 카라시코. 자, 머리 한 번 더. 자, 브이컷.
쭈빼기.
오케이, 머리는 달려있다. 어. 아, 또 그냥 찔러버리. 와, 아니 그냥 참기름 오진다니까. 와, 제트로 제껴보고 오펜다. 와, 침투 머신. 어, 이 정도만 써보고 어, 총평으로 어, 선수 자체에 뭐 더블유디 뭐 한 통 다 부었습니다. 어, 나머지는 밥값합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